야곱의 우물을 시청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누며 다짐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각 가정과 교회에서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참된 뜻과 진리가 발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며 성령 충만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마다 하나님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고 삶의 터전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루셨더란 놀라운 고백이 넘쳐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십계명의 마지막 10번째 계명입니다. 17절의 10번째 계명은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관계에 따른 계명들이 있죠. 5계명부터 9계명까지 내용들을 보면 구체적인 행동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요. 살인, 간음, 도적질, 거짓 증거와 같은 구체적인 것인데 반해 마지막 10번째 계명은 사람의 마음에 관한 죄를 다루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행동이 아니라 이웃의 것에 대한 탐내는 탐심 자체를 금하고 있습니다. 탐심이, 욕망이, 욕심이 좋은 동기부여도 될 수 있지만 거의 대부분 악한 욕망, 욕심으로 자신을 넘어 죄를 짓게 만드는 것으로 연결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10번째 계명은요, 다른 계명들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웃의 아내를 탐하는 것은 제7계명과 관계가 있고요. 이웃의 소나 나귀 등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라는 것은 8계명인 도적질하지 말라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더 넓게는 부모에 대한 불효와 살인의 동기도 이 탐심에서 비롯된다라고 할 수 있지요. 이런 점에서 10번째 계명은 어떤 특정한 행동이 아니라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인 인간의 죄악된 마음에 관한 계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겉으로 남들에게 보기에 선하고 도덕적인 것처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부터 죄악된 마음을 버리는 것, 마음속에서부터 진실되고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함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동체가 잘 유지되려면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예, 바로 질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질서를 만들어 갈 수 있는 법이 그것이 바로 법이죠. 그래서 법은 참 중요하고요. 제대로 실행되어야 모든 공동체 구성원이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여기에서 더 나아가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는 공동체로 세우시는데요. 법과 질서를 잘 지키는 진실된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백성, 제사장의 나라로 세우가십니다. 출애굽기 19장에서 이것을 먼저 이야기하셨지요. 그리고 출애굽기 20장에 들어와서 십계명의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나라가 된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다른 사람의 삶의 문제도 해결해 주어야 하고요. 어떤 방식으로든 하나님과 연결되게 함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됨을 깨닫게 해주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도 만민을 축복하고 열방을 축복하고요. 열방을 도울 수 있는 민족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공동체가 되려면 특별해야 합니다. 모든 기준보다 더 나아야 하고요. 그리고 율법을 주시고 율법의 정신을 따라 살아가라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아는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율법에 중요한 특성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정의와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어떤 사회가 하나님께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셨느냐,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냥 법만 있고 잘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 이 문제를 넘어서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거죠. 한 사회, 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궁극적인 기대를 향해 정의와 사랑의 공동체로 이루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정의와 사랑의 공동체, 정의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이것이 하나님께서 모든 공동체를 향한 기대하시는 바입니다. 이것이 공존해야 하고 어느 것 하나 사라져서도 안 되고요. 한쪽으로 치우쳐서도 안 됩니다. 율법의 정신, 십계명의 정신, 하나님의 마음, 이 모든 것들을 이 말씀을 통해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십계명 마지막 말씀이 다시금 모든 계명의 정신을 상기시키고 있기 때문이지요. 율법을 왜 지키려고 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지켜야 하느냐, 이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 율법을 잘 지키려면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요, 구속의 은혜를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단순히 내가 이 수많은 계명을 잘 지켜야지 한다고 지킬 수 있는 게 아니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쫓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이 내용이 중요한 동기, 중요한 핵심, 거듭난 은혜, 사랑이 이 내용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해주셨던 말씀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특별히 마태복음 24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세의 징조를 예언해 주셨는데요. 말세가 되면 불법이 성행하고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가 나오는데 불법과 사랑입니다. 불법은요, 율법을 깨트리는 것인데, 그런데 그것이 무엇과 관련이 있냐면 사랑과 관련이 있어요. 사랑이 식어지면 사람들이 율법을 못 지켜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지 않으면 다른 동기가 생겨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듯이 나도 이웃을 사랑하겠다는 마음이 생겨나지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식으면 이 마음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여러분, 이웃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살인을 할 수 없고요. 형제를 자매를 인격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간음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요즘 사랑을 착각하고 혼돈해서 자신의 마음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건 사랑이 아니죠. 인격적으로 존중한다면서 존중한 사람답게 접근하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인격적으로 존중한다면요, 존중한 자답게 이웃에게 접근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먼저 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이것이 율법의 정신을 잘 드러내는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나의 마음의 주인은 누구인가? 나는 말씀을 지키며 행하며 살려고 하고 있는가? 아니면 단지 보여주기만 하고 있는가? 당시 예수님께 나와서 이런저런 질문들을 했던 바리새인들. 여러분, 그 바리새인들이 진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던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그들이 삶을 통해 무엇을 드러내고 싶었을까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마음속에 탐욕과 교만과 불의와 가득 차 있으면서도요, 겉으로는 의로운 척하고요, 누구보다 율법을 잘 지키는 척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도 그런 이야기들만 던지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라 율법을 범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셨지요. 여러분, 척하면서 살면요, 잘 될 것 같지만 결국에는 다 무너집니다. 흔적도 없이 무너져 버리지요. 여러분, 댐을 잘 지은 척하고요, 건물을 부실 공사가 없는 척하고 마무리하면 결국에는 다 무너져 버립니다. 인명피해도 나고요, 몇 배의 재산 피해가 발생하지요. 척하고 살다가 무너지고 난 뒤에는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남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바른 말을 하고 도덕적으로 의롭게 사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 마음속에 이웃을 미워하고요, 스스로 교만하며 죄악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형식적으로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 마음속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계명 말씀을 함께 묵상해 오면서 가장 많이 생각났던 이야기, 가장 많이 내 마음속에서 리마인드 되어졌던 이야기가 무엇일까요? 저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신앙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면 그곳에 참된 기쁨이 있고 생명이 있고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나는 그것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하는 마음이 가장 먼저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이 참 쉽지 않죠. 이 땅에서, 세상에서 세상의 가치관과 흐름을 쫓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한다는 것이 어떨 때는 힘이 들고 고난의 길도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언약 공동체에게, 말씀 공동체에게 주셨던 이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했던 그들에게, 언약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들에게 처음으로 주신 말씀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보십시오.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계명을 지키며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로 오늘날과 같이 생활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6장 24절 25절 말씀인데요. 규례를 잘 지켜 행하라 명하신 이유가 나오죠. 무엇이냐면 우리로 하나님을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시고 지키게 하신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복, 그 은혜, 그 사랑 누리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은혜, 그 축복 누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기쁨이 넘쳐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십계명과 율법에 대한 말씀을 가장 잘 요약해 주는 말씀이 무엇일까 찾아보니까 로마서 13장이라 여겨졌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속에 모든 이야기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십계명과 율법을 따라 살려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1계명부터 4계명까지 다 지키게 됩니다. 또 이웃을 사랑하게 되면 사람을 향한 모든 계명도요 다 이루게 됩니다. 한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소중한 표준으로 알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이라고요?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람들을 나도 사랑하게 하옵소서라는 그 기도가 넘쳐나고 우리의 마음을 지배한다면 한평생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성취하는 놀라운 삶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 그 은혜 누리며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는 놀라운 고백이 넘쳐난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이 세상 것에 얽매이는 삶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말씀 속에, 율법 속에, 하나님 은혜 속에 있는 그 축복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진행되어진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전도 폭발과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믿음의 사역, 소망의 사역 남겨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발자취들이 남겨지게 해달라고 이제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을 통하여 참된 생명의 양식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물질과 세상적인 기준에 얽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뜻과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나의 삶에 있는 것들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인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하시던 놀라운 일들이 있는 줄 압니다. 예수만 섬기는 가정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며 모든 상황 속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반기 사역들을 통하여 심방을 통하여 전도 폭발을 통하여 우리를 거룩하고 아름다운 진주로 빚어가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선택하신 큰 은혜 경험하여 감리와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랑 은혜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하루 삶이 힘들고 벅차지만 하나님 손길을 기다리며 주 앞에 서는 그날까지 믿으며 승리하며 아름다운 삶의 발자취를 남겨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특별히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영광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영광의 자체를 경험하게 하여 또 굳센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사 하나님 참된 지혜를 거룩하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맡겨주신 교회 잘 감당하며 달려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시고 붙잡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힘차게 찬양 드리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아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오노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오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슬프게 듣고 순종하세. 그 주를 믿기 지체 말고 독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즉 기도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은혜가 넘쳐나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